20세 이상 전국민 누구나 아무 조건이나 자격 없이 도전해볼 수 있는 무순위 줍줍 물건인데요. 서울 마포구 상암지구와 붙어있어 사실상 준서울이라 불리는 고양 덕은지구의 1군 브랜드 아파트이고 자차로 10분이면 디지털 미디어시티 주변을 갈 수 있어서 이곳 지역 아파트들 대부분이 DMC라는 이름을 앞에 붙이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3, 4년 전 수도권 미니 신도시급 신규 택지지구로 개발되었고 작년과 올해 무더기로 입주가 진행되면서 하나둘 무순위 줍줍 물건들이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지난 1월에 진행된 3억 로또 줍줍의 단지이자 전국에서 30만 명이 몰렸던 것으로 유명한 DMC한강자이 더 헤리티지와는 옆집 정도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다만 그때와는 단지 규모와 조망권 그리고 시세차익 안전마진이 조금 다르니 투자보다는 실거주로 접근하는 걸 추천해드리는 현장인데요. 간단하게 핵심 내용과 분양가 안전마진, 시세차익 체크하고 마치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영상은 미분양 광고 컨텐츠가 아니므로 자세한 내용은 한국부동산원 청약홈 모집 공고를 참고해주세요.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오늘 이곳 현장 외에도 서울 수도권의 똘똘한 줍줍 아파트나 할인 분양 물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파트 이름은 DMC 자이더 포레 리버뷰이고 4년 전 최초 청약 시에는 DMC 리버포레자이라는 이름이었다가 주변 비슷한 이름의 단지와 헷갈린다는 이유로 입주를 앞두고 단지명을 변경한 아파트이기도 한데요. 경기도 고양시 덕은지구 A4블럭에서 24층 5개 동 318세대 규모로 2022년 10월 준공한 현장입니다. 주소지는 경기도 고양시이지만 사실상 모든 생활권과 인프라를 마포 상암지구와 공유하는 위치라 봐도 무방한데요. 여러 가지 이유로 계약 해지된 한 세대가 금회분 물량이며 84D타입 방 4개가 나오는 특화 평면이 장점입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볼 텐데요. 102동 501호 물건으로 확장비와 옵션 포함 8억 8천대입니다. 주변 매매 시세가 모두 10억에서 12억 정도이고 같은 단지 내 매물들도 그 정도 가격으로 나오고 있어서 시세 차익은 대략 1억에서 2억 사이로 보면 될 텐데요. 그동안 하도 수억대 차익의 로또 줍줍만 다루다 보니 비교적 마진이 적은 무순위 물건으로 여겨지지만 그래도 백날 땅을 판다고 해도 1억이라는 돈이 나오는 것은 아니니 잔잔하게 그리고 소박하게 챙겨갈 정도는 되지 않을까 합니다. 얼핏 보면 같은 단지 급매 수준으로 보일 수도 있으나 그래도 그 정도보다는 나은 가격대이므로 투자보다는 실거주를 보는 분들이 도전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무래도 차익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청약 경쟁률도 그냥저냥 무난한 수치가 나올 것 같습니다. 20세 이상이면 전국 누구나 신청할 수 있고 청약통장이나 소득, 자산 등 어떠한 자격도 없는데요. 또한 실거주와 전매 제한 등과도 무관하여 전세를 빨리 맞출 수 있는 분들이라면 입주 전 임대를 놔서 잔금을 치를 수도 있겠습니다. 계약금은 10%로 진행되고 잔금은 5월 31일까지로 촉박하니 자금 계획을 잘 세우셔야 하는 아파트인데요. 주변 전세 시세가 6억 내외로 형성되어 있어 3억 이상의 현금이 있으셔야만 임대 투자를 해볼 수 있다는 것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DMC 자이더 포레 리버뷰는 단지 반경 2, 3km 내에 수색역이 인접해 있으나 지금 현재는 역세권이 아니라는 단점이 있는데요. 그러나 대장 홍대선 덕은역이 예정되어 있어 멀지 않은 미래에는 역세권의 지위를 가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도보 5분 거리에 덕은 한강초등학교가 있고 서울 상암 생활권하고 맞닿아 있다는 장점이 있어 웬만한 인프라와 생활 편의시설은 그곳에서 해결할 수 있는데요. 또한 덕은지구 자체가 이제 막 시작되는 택지개발지구라서 신도시들처럼 깨끗한 거주 환경이라는 메리트가 있으며 차후 도심개발 진행에 따라 한강을 걸어서 누리는 단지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특히나 일부 세대에선 한강 조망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지만 아쉽게도 이번 줍줍 물량은 5층 중저층 세대라서 방향과 높이에서 한강뷰는 나오지 않을 것 같은데요. 결론적으로 한 번쯤 시도해 볼 만한 줍줍이며 큰 욕심 버리고 실거주로 접근한다면 거주 만족도는 나쁘지 않다입니다. 다만 요즘 부동산 분위기가 보합세로 돌아섰음을 감안하여 청약 신청 전에 반드시 주변 임장도 하시고 비슷한 아파트들 시세도 확인한 후에 신중하게 판단하는 걸 권해드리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일정 참고하여 준비하시면 되며 입주 아파트라서 잔금 날짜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 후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오늘 이곳 현장 외에도 서울 수도권의 똘똘한 줍줍 아파트나 할인 분양 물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